만나고 싶은 사람? 어, 손 들어야지. 물고기 만나고 싶은 사람. 물고기 만나고 싶은 사람 없어요? <laughs> 저요. <laughs> 저요 해야지. 어? 까까 맛있어? <laughs> 자꾸 뒷모습만 보여주네. 우와, 간다. 수영, 수영하러 간다. 어, 놀랬어. 우와, 우와. 빠르게 간다. 그치? <laughs> 어, 오늘은 저게 궁금한가 보다. 어, 아늘에 본다고. 어디 있어? <laughs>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응.
좀 쉬고 있어. 힘들어.
펭귄이 봐, 펭귄. <laughs> 벌써 신났어. <laughs> 벌써 신났어. 여기 올려줘, 그냥. <laughs> 안녕. <laughs>
다 이쁘다 해줬어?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<laughs>
우와.
어, 계속 우아우아해. 예봄아, 온다, 온다. <laughs>
위에 있네, 위에. 어, 위에 있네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뭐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뭐, 여기 있네. 우와, 뭐가 내려오네.
우와.
어, 또 내려오네. 여기, 여기 뭐, 여기 뭐, 와, 뭐.
또 내려다. 우와.
오.
거기로 왔지, 예봄아, 슝. 어, 어디 갔지?
여기 있네? 여기 또 있네?
<laughs> 너무 중구난방으로.
여기 여기. 오.
<laughs> 우와.
우와.
어, 거기 또 있어? 어디 갔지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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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여기 앞에, 여기, 여기 여기 있다.
아, 가버렸어. <laughs>
우와. 저로 갈까?
어? 맞아.
금색을 좋아하는 거야?
금색을 좋아하는 거라고? 오늘은 더 신났네, 우리 예봄이가. 신났어. 올라간다고? <laughs> 혼자 그냥 올라간다고? 안 잡고?
좀 낮긴 한데. 나 몰라.
아이고.
나 빨리 쳐.
<laughs> 왜 가야 돼? 어머나, 무서워. 우리 애기는. <laughs>
다른 것도 있네. 물고기랑 또 안녕. 이제.
안녕? 안녕?
<laughs>
거기 있어, 예봄아, 그치? 예봄아, 이리 와. 맘마 먹는 것 같아. 응.
우와, 진짜 많이 컸다. 엄마야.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지? <laughs> 어, 뭐야?
거북이 안녕?
어머, 왜 여기 있어?
거북이 안녕해.
예봄이 올려줘봐. 어머. 어머, 어머. 아, 거북이가. 거북이가 있어. 어, 무서워, 근데. 우와, 진짜 크다. 어, 거기 있어, 거북이가.
안 태어나 생겼을 것 같은데.
그러게? 그러게? 어, 가봐, 걸어가자. 엄마 걸어가자. <laughs> 금방 내릴 거면서 왜 안 하달라지? <laughs> 어, 거북이야, 예봄 만났지? 상어야, 예봄아, 상어. 어, 엄청 커. 상어는 앙 물어버릴 수 있어. 예봄이 앙. 상어 물은 유난히 깨끗하다. <laughs> 예봄아, 가오리? 가오리가 뭐야 이거? <laughs> 좀 뭐가 달라진다. 어, 어, 근데? 그러니까 그림을 그렸나? 어. 응. 오, 그림을 봐. 풍선이 많다, 이거 막 풍선이네.
예봄이 아, 아침에 막 놀았던 거.
풍선?